오른쪽 측면으로 연결 시도합니다.
잘 끊어냈어요.
네, 나 왼쪽 갑니다.
괜찮아요. 침착하게 곽광선, 침착하게 가야죠.
곽광선 밀고 들어갑니다. 곽광선 여러분 장소
침착하게 골!
곽, 네, 곽광선의 골입니다.
곽광선이에요. 이야! 우와, 대박 슈팅 나왔어요.
믿을 수 없는 골이 터집니다.
와, 공격수 아니죠.
곽광선.
수비수 곽광선이 만들어냈습니다.
네, 아, 곽광선.
와, 대박 슈팅 나왔어요.
네, 지난 십구 라운드 경남의 자책골을 기록했던 곽광선이 이번에는 선제골을 터뜨립니다.
와, 믿을 수 없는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곽광선이고 자기가 만들어냈어요.
네.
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곽광선입니다.
아, 깜짝 놀랄 슈팅을 보여줍니다.
<laughs> 와, 제대로 얹혔죠.
네, 곽광선.
와, 발에 맞으면서 와, 구석으로 완전 특구골이 됐습니다.
오, 득점으로 연결. 네.
곽광선이에요. 야, 와, 제대로 얹혔습니다.
시즌 이 호 골입니다. 열여덟 번째 출전 경기에서 두 번째 골.
이야, 뚝 떨어지는 무회전 슈팅이었고요.
네.
<laughs> 대파 슈팅입니다.
아, 이범수 골키퍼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약간 굴절이 되면서 들어왔거든요.
그렇죠. 네, 볼의 속도가 엄청났고요.
네.
수원의 간절함. 오, 곽광선.
네.
야, celebration. 애기를 위한 골입니다.
불룩합니다.
네, 네.
그렇죠.